신천지의 뿌리. 이만희가 거쳐온 곳이 전도관과 과천 장막성전의 뿌리를 두고 있어요. 평생 고통받고 있는 김땡록 교육장님께서 전도관 출신이야! 이렇게 지금 <laughs> 얘기하고 있죠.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진용식 목사님하고 이만희하고 재판을 했던 적이 있어요. 명예훼손을 가지고. 그때 이만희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장막성전 거기 이단이잖아요. 저하고 상관없는 단체예요. 이랬었어요. 자기가 쫄릴 때는 전도관 이단이라고 얘기하고, 자기가 유리할 때는 전도관에 들어가 십 년 동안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음, 제가 옛날 이야기를 하나 할까요? 신앙촌에 있을 적에는 처녀가 삼천 명이 됐습니다. 그때 이 사람 나이가 한 삼십 됐는데 그때 당시에 들어가기는 스물일곱인가 그래가 신앙촌에 들어간대요. 어, 처녀들이 한 삼천 명이 됐습니다. 그러나 신앙촌은 남달리 별내가지고 한번 왔으면 자기 집에 가지도 아니하고 신앙촌 밖에 나가면 마귀 세상에 해가지고 신앙촌 밖에도 잘 안 나가는 시대입니다. 총각은 한 십분의 일 정도로 적었고 처녀들이 많았어요. 그때 대개 다 생각을 어떤 생각을 가진 것 같으면은 장가나 시집을 안 가는 걸 목적으로 했어요. 아주 안 가는 걸 천국에 가야 하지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안 가는 걸 목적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나이 들은 처녀들은 자꾸 뭐라고 저한테 말하노 하면은, 응? 장계 왜 안 가느냐, 장계 가야 하지 않느냐 이라고 많은 처녀들이 도전을 했어요. 어떤 때는 우리 시골까지 제가 도망도 가긴 했고 하루 진주를 피해 다니다 하루 종일 밥도 못 먹고 잘 쩔쩔 걸어오는 일도 있었어요. 이 지나간 세대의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첫 번째, 전도관의 정체.
이단 계보도예요. 자세한 건 오 부작, 육 부작으로 올려놨던 내용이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서 초점을 맞추고 싶은 건 정득은이라는 여자예요. 대성모라고 불렸던 여잔데 자기가 죄가 없고 깨끗하다, 자기하고 신인 합의를 해야 된다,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이로부터 피가름 교리가 나왔죠. 자신의 깨끗한 피를 받아야 한다, 요 느낌이에요. 그래서 박태선과 정득은은 콜라보를 하게 돼요. 소위 피가름 교리, 집단 혼음. 요거를 요새말로 따지면 스와핑이라고 할 수 있죠. 박태선은 자기 장모하고도 성적 관계를 맺고 자기 형수하고도 성적 관계를 맺어요. 그리고 자기 부인을 다른 남자에게 피가름시키는 인간 이하의 작태를 범하게 되죠. 어, 근데 이 비밀스러운 행위가 장땡삼 삼 호에 의해서 밝혀지게 되죠. 그 혼음교리를 김경래 기자가 그때 당시, 그리고 지금은 장로님이에요, 폭로를 세계일보를 통해서 하셨었죠. 근데 나중에 우리 박태선 형님은 좀 그런 적 없는디요? 오리발을 내밀기 시작해요. 박태선 형님은 현대판 봉이 김선달이었어요. 생명수로 재산을 갈취했었고, 자기 자신을 가르쳐서 처음엔 종으로 시작했다 나중에 예수급 이긴 자로 올라갔다 나중에 이제 육천 살 먹은 난 하나님이다 뭐 이런 정신 나간 소리를 하시기 시작했어요. 예수와 부처가 하나 되어 감람나무 옥동자가 탄생했다 이런 헛소리를 하셨고, 박태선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서 예수는 차마 제 입으로는 말할 수가 없네요. 황후인 하와가 짐승과 교미한 후에 짐승의 부인이 되어 짐승의 아들을 키워줬다. 진화론은 아니고 태초에 조물주가 신인 원숭이를 교미시켜서 생성된 것이다. 그 교미에서 원숭이 새끼가 나온 것을 하나님께서는 마귀라 칭하신 것이다. 주 예수의 강림은 새빨간 거짓말이다. 예수는 백 퍼센트 마리아의 피로 자랐다. 그런 고로 구십팔 퍼센트 죄덩어리다. 그리고 성경에 구십팔 퍼센트가 다 구라다. 죄가 어디 거한 걸 모르는 예수 자신이 죄가 씻어지는 방법을 알지 못한 나 예수는 하나님의 영광을 다 받은 여지없는 나 예수 믿어서 구원? 그리고 불교하고도 콜라보를 한 걸 부족해서 유불선, 하빌사상과 성경을 혼합시켜서 단군의 신령이 되어 부활했다. 도를 아십니까? 요쪽하고도 콜라보를 했던 것 같아요. 아니 요런 분 밑에서 십 년 동안 있었으면 정신병 안 걸리는 게 다행이에요. 태선이 형님은 격암유록을 먼저 인용을 했었어요. 그걸 나중에 뒤따라서 이만희가 격암유록을 따라했죠. 지금 신천지에서 격암유록을 인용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박태선의 아들이죠. 재벌 이 세 엽색 행각의 주인공이기도 했다. 그 아빠, 그 아들. 전도관은 집단 생활했던 거 아시죠? 근데 나중에 나올 때 세 배가 올랐다. 요런 자랑을 또 하셨었어요.
두 번째, 과천 장막성전의 정체.
천구백육십구 년 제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고 과천장막성전 유땡열이 주장을 하고 있었어요. 청계산 깊숙한 계곡으로 피해야 되고, 근데 그게 불발로 끝났어요. 안에서 내분이 일어났고 뒤늦게 사기당한 걸 알게 된 신도들로부터 고발당해서 한동안 한국 사회를 떠들썩하게 했던 사이비 집단, 이게 어디죠? 과천 장막성전이에요. 칠십오 년 구월에는 조선일보, 한국일보, 동아일보 주요 일간지에 대서특필하게 나왔었더랬어요. 죄질을 한번 보죠. 재산갈취, 강간, 도벌, 유흥가, 탕진, 일반 사이비들이 했던 행동 그대로 했었어요. 기독교 이단 연구 책이죠. 어찌어찌 하다가 두루마리를 먹었는데 먹고 나서 종이 테이프를 한 것 같이 자꾸 나오길래 모아보니 한 권의 성경이 되었다. 이게 유땡열의 환상 고백이라고 해요. 요걸 우리 만희 형이 채용해서 계시록 십 장과 연결하고 있죠. 책 받아먹은 구원자. 그러니까 과천 장막 성전의 멸망은 육십구 년 시한부 종말론의 불발과 칠십오 년 유절의 구속, 과천 대공원 건설로 인한 자연스러운 붕괴지, 일곱 사자가 배도에서 장막성전에 들어온 멸망자들, 청지기 교육원이죠. 그들에게 멸망당했다고 하는 건 우리 만희 선생님의 말도 안 되는 소설에 불과해요. 그리고 우리 유땡열의 아류가 있어요. 맏형이죠. 구인회라는 형이에요. 이십칠 세 되실 때 하나님의 계시를 받으시고 일곱 천사가 나타난 과천 장막성전에 들어가셔서 빈들에서 삼 년 동안 계셨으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셔서 이 책과 일곱인을 떼시고 육천 년 동안 감추인 성경 신구약 육십육 권 삼만 구백 절 깊고 오묘한 진리의 말씀을 짝과 짝을 찾아 풀이하여, 여기도 비유풀이 하셨네요. 그죠?
둘째 형은 풍일이 형님이죠. 경기도 시흥군 과천면 막계리 장막성전에 들어갔다. 칠십사 년 장막성전을 나온 김풍일은 자신을 가지, 사명자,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로 명명하고 기성교회 목사들은 성령도 받지 못한 개다. 지금 천지에서 저를 개로 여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풍일이 형이 먼저 했어요. 그리고 우리 풍일이 형이 작은 책을 받아먹고 다시 예언하는 선지자가 되었다. 즉 예수님의 이름으로 온 보혜사적인 사명자임을 알 수 있다. 우리 유땡열의 막둥이 천지형이죠. 유재열의 책 받아먹기를 모방해서 사도 요한의 입장에서 와서 하늘에서 온 열린 책을 받아먹고 통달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세 번째, 목영득과 백만봉.
이만희 선생님은 통일교 강사 목영득에게 배웠고 통일교 출신 김건남과 김병희가 신천지 교리를 완성했어요. 그래서 신천지 교리가 통일교 교리와 매우 유사, 아니 똑같아요. 통일교 원리 강론이에요. 상징과 비유로서 교시에 나오셨다. 구름 타고 재림하실 것으로 믿고 있는 신도들은 지상으로 재림하신 주님을 불신하게 되어 신천지에서는 지금 이미 지상으로 그 영이 내려와 육을 들어 쓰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죠. 완전 똑같죠. 세례 요한의 불신 측면도 완전히 똑같아요. 끝내 자기는 엘리야가 아니라고 주장한 세례 요한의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무지, 세례 요한의 겸손이라고 안 하고 그건 세례 요한의 사명을 까먹은 무지다, 이렇게 표현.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증거한 후에는 그 앞에 하나의 제자의 입장에서 그를 모시고 섬겼어야 할 것이다. 그 단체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안 들어갔다는 거야. 요거 신천지 교리잖아. 그죠? 아니에요. 통일교가 몇십 년 전에 이미 먼저 했었어요. 세례 요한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고 말한 것만 보더라도 그는 예수님과 흥망성쇠의 운명을 같이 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다. 세례 요한 교리는 거진 다 비슷해요. 목영득한테 우리 이만희 선생님이 열두 사도 중에 여섯 번째 사도가 되었다가 나와서 백만봉한테 들어가서 열한 번째 제자가 돼요. 백만봉은 재창조교회를 설립해서 자신을 보혜사, 이긴 자, 두 증인으로 주장했고 팔십 년 삼월 십삼일에 공중휴거 날짜를 선포하고 들림받는 장소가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삼월 십삼일이 뭐냐면 유땡열이 예수님의 탄생일을 정한 날짜예요. 자, 팔십 년 삼월 십삼일 세상 끝 왔을까요? 삐. 그러니까 이만희가 아, 틀렸구나 하고 자기가 새로 차린 거예요. 이만희는 전도관의 박태선을 시작으로 과천장막성전의 유절, 통일교 출신 목영득과 재창조교회 백만봉 등을 추종하며 평생을 이단 사이비 단체를 전전하며 살아온 사람이에요. 여자친구를 만나고 남자친구를 만날 때 뭐를 가장 먼저 봐라? 과거력을 먼저 봐라 라고 말씀드렸죠. 이만희 선생님은 평생 이단 사이비 단체를 전전긍긍했던 사람이라고. 그래서 신천지 교리는 사이비 교리가 굉장히 혼합되어져 있어요. 정득은의 피가름, 이게 영체 합일이죠. 그걸 바꿔서 신인 합일로 바꿔놨죠. 박태선으로부터는 동방, 이긴 자, 천년왕국, 두 감람나무, 두 증인 교리를 갖고 왔고, 통일교로부터는 비유풀이를 갖고 왔어요. 과천 장막성전은 교명을 갖고 오고, 그리고 열두 지파의 형태와 조직 등을 갖고 왔어요. 백만봉의 재창조교회에서는 창조와 재창조 노종순리 요걸 갖고 와서 이만희의 성도와 천국 책에 보면 재창조의 순리 그대로 옮겨놓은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운동하고 있는 거, 평화운동, 여성운동, 청년운동, 엔지오 활동, 이런 운동들은 이미 통일교에서 해왔던 운동들이에요. 통일교는 정식 명칭이 뭐냐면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이에요. 하늘 아래에서 한 종교, 그리고 한 종교로 통합하자며 종교통합운동을 하고 있죠. 이만희가 먼저 한 게 아니라 문선명이 먼저 했던 거예요. 지금 신천지에서 하고 있는 생일에 맞춰 이루어지는 대형 행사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런 건 싹 다 통일교에서 했던 걸 본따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만희 선생님이 사후에도 통일교 따라하려고 했었다라고 김땡이가 증언했었죠. 따라서 신천지의 뿌리는 수많은 사이비들이었으며, 이만희 선생님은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받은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승들 것 짜깁기해서 지금까지 사기쳐먹고 계신 거예요. 빨리 이 섞어찌개에서 나오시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질문 있습니까? 마치도록 하죠. 끝.